십이 장, 이제 십이 장 일 절부터 여자가 등장해서 여자는 이스라엘, 여자 다리 밑, 밑에 다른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오시고, 이제 여기서 조금 있으면 이스라엘이 양육받는 게 나오고 하는데, 신약과 교리 일반 교회에서는 그걸 우리 첫열매들이 그 애기로 생각을 하고 잘못 해석을 한단 말이죠.
네.
거기에 태어나는 건 예수님이신데 이스라엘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걸로 되어 있고, 열두 멸려가는 열두 지파를 얘기하는 거고, 다니엘서 팔 장 팔 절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그래서 바포멧이 이 숫염소로 등장하잖아요.
네. 음.
알렉산더 장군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이게 <clears throat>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이게 안티오크스 에스파네스가 이제 큰 뿔이 이제 여기서 이제 작은 뿔로 등장하죠.
네.
그 대신에 이건 알렉산더 장군이에요. 큰 뿔이 꺾였다. 알렉산더 장군이 죽었다. 그 얘기요. 그랬더니
음.
알렉산더 장군 밑으로 네 장군이 있어서 동쪽 리스마커스, 서쪽 카센더, 북쪽 시리아, 셀루커스.
네.
예. 이게 셀루커스의 아시리아, 아시리아가 이스라엘 열 나라를 완전히 열 지파를 죽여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안티오크스 에스파네스란 말이죠.
음.
남쪽에 애굽이라는 바사 프톨레미가 등장하고, 그래서 네 나라로 갈라지는 거야.
네.
또 큰 뿔이 알렉산더 장군이고, 큰 뿔이 꺾이고 소로 등장이죠, 여기는.
음.
그 대신에 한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으로 나타났더라. 네 나라로 갈라지는 거죠.
음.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온다. 이건 작은 뿔은 적그리스도 안티오코스 에스파네스, 그러니까 이것은 북방왕으로 등장할 끄트머리 심판의 마귀로 등장할 인물을 얘기한 거예요.
네.
네, 여기 이제 에틱 안티오코스 에스파네스가 프란체스코 적그리스도로 등장할 인물이란 말이에요. 바뀌어가지고
네.
하나가 나서 남편과 동편과 또 영화로운 땅 하면 이스라엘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지가 스스로 성전에 지가 세워지고 내가 하나님이다 나한테 경배하면 다 죽여 하는 후 삼 년 만에 그 짓을 하잖아요.
아멘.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로 대적하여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하여 버리고 그의 성소를 허르며, 이것은 구약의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걸 얘기 쓴 거예요.
음. 아멘.
근데 신약도 그대로 진행이 되죠.
네네.
십일 장 사십일 절 다니엘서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그래서 이때도 구약의 성전을 싹 헐어버려. 그것을 얘기하는 거야.
아멘.
성전을 싹 헐어버리고 많은 나라를 패망케 한다. 안티오코스 에스파네스. 구약의 성전이 다 헐어버리고 막 돼지 피 갖다 올리고 막 성경을 다 불태워버리고 그랬단 말이야. 구약에. 레오 사자 유다지파 이렇게 쓰죠. 사자. 전갈로 단지파가 등장하고 사람들을 쏘고 막 괴롭게는 단지파 망했잖아요.
네네.
불병자리 사람 루벤 지파를 얘기하는 거예요. 에브라임, 이스라엘.
네, 사자 유다.
에브라임이 북, 북쪽이 망했잖아요.
네.
에브라임 지파 요셉 큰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황소자리. 막 크게 열두 개의 별자리, 황도, 십이궁, 양, 황소, 쌍둥이, 개, 사자, 천녀, 처녀, 천칭, 전갈, 궁수, 염소, 물병, 물고기 이런 것들이 다 그냥 예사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런 것 가장 그대로 이 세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음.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한번 보세요.
셋째 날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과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아멘.
아멘.
그래서 셋째 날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시다. 그래서 이건 이 세상 궁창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천 층이라고 그래요. 이천 층.
음.
하나님 보좌가 있는 곳은 삼천 층.
네.
거기에 낙원과 에덴 동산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다, 이 얘기는 여기 태양을 거기다 주신 것을 얘기하는 거고, 주야를 나누었다는 이 세상이 밤과 낮으로 나누었단 말이에요.
음,
음과 양으로 나누었단 말이에요.
음,
남자와 여자로 나, 만들어서 하나님이 자식을 낳고 하게 만들었다, 이런 뜻이요.
네,
그 광명으로 하여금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룬다.
음,
해, 달, 별 그런 게 시간가량. 그게 그 소리요.
음,
몇 년도, 몇 월, 며칠, 이게 예. 연, 월, 일, 시 그러죠.
네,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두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관자로 마귀를 이기시잖아요.
아멘.
또 별들을 만드시고, 별들은 모든 영들, 천사들 영까지 다 포함되는 거예요.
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제에게 고하여 가로되 이 꿈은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한다 그런 게 요셉이 요셉한테 절하는 걸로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형제들은 시기 질투하고 아버지는 의미심장 의미롭게 이걸 받아들이고 있고요. 그가 꿈꾸는 두 형에게 고하매 아비가 그 꿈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너희 꿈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부모와 내 형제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 형들은 시기하되 아비는 그 말을 마음에 두더라 그랬잖아요.
아멘.
그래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잖아요. 이것 때문에.
예, 예,
이 꿈에서 해는 하나님을 상징하고 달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별은 모든 인간들을 상징합니다. 열두 별, 그래서 열두 면류관을 썼다 그러는 거예요. 계시록 십이 장 오 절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고 이제 육 절이 이제 등장할 거예요. 조금 있으면 읽어주세요.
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아멘.
이게 이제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 예수를 낳았는데 예수를 낳으면 헤롯을, 헤롯 왕을 통해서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었는데 동방 박사가 틀어가지고 예수는 애굽으로 피신시키고 그랬잖아요.
음, 음,
그런 게 두 살 밑으로 싹 다 죽였잖아요.
예, 예,
그거 그, 그 말씀이란 말이에요.
아, 예,
이게.
예.
이 여자가 아들을 낳는데 아들이 우리 첫열매들 이 아들이 아니고 이스라엘 여자가 예수를 낳은 것이고 이스라엘로 마리아로 낳은 걸로 얘기 않고 이스라엘 땅으로 예수가 오셨다 이 얘기요.
예. 예.
우리 부활 신앙으로 철장 권세 받은 자들은 성령으로 거듭나게 된다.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만국은 다스릴 권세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만국을 다스리는 게 우리는 한 국을 두 국을 다스리는 거고.
음. 예, 예.
그러니까 이 글씨 하나하나만 해석을 올바로 해도 다 성경이 열린단 말이에요.
아멘.
우리 첫열매들이 만국을 다스려요. 한 국을 두 국을 다스리는 거지.
예.
열 국을가량은 주시죠.
예.
예수님은 만국 전 세계를 천년왕국을 다 다스린다 그 얘기요. 예수님이.
네.
이게 아기가 예수님이라는 말이 앞뒤 말이 맞잖여.
네.
그래서 예수님밖에 없고 우리들은 한 고을 열 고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고 다스릴 남자다. 그런 게 예수님이 아들 남자로 우리는 신부 여자로 우리는 남자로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소리는 안 해요. 목사님.
예.
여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때는 예수님이 신랑이 되는 거고
예.
이런 걸 전혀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이 예수님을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갔다 그러면 보좌로 올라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어요.
음.
맞죠?
아멘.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가 이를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 요것 때문에 우리 성령 받은 첫열매들이 이, 이 남자가 되는 거예요.
음.
예수님으로 우리를 바꿔놓는 거야.
음.
누가 신학자들이 모든 교회 목사들이 그랬단 말이죠.
음.
교리자들이 권세를 주리니 이십칠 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이 철장 가지고 만국을 다스려요. 한국을 열 국을 다스려요. 그 국을 다스리는 거예요.
한국이요. 예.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이거를 착각해. 그러니까 성경 한 기절 한 기절이 다 해석돼 버리면 착각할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은.
네네네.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를 전혀 모르니까 그러는 거지.
예.
애기가 이제 말구유에 누우셨던 걸 장면으로 이제 그려야 되는 건데 천사들, 애기 천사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예. 예.
천사들 그냥 온 거예요. 여기는 당나귀, 말, 소도 있고 쳐다봤다. 마귀도
음.
그 재림 심판하러 오시는 백마 타신 예수님 이한가에서 모든 악을 죽이는 뒤에 따라가는 이 흰옷 입은 이 한 고을 두 두 고을 다스리는 철장 권세를 가지고 이들이 세상을 심판한단 말이에요. 신학은 우리들이 세상을 심판한다는 얘기는 모르잖아요.
음.
이 그림의 해석을 또 모르는 거지.
음.
이제 오 장 이제 넘어가네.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아멘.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너무 깔끔한 게 성경이.
음.
그러니까 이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보좌 앞으로 올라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올려가더라. 그래서 아, 이거는 보좌로 올라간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철장 권세 받은 남자, 아, 그러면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예수가 오신 것을 여자가 하나님의 영향을 입었다.
음.
해를 입었다.
음.
여자 다리, 다리 밑으로는 달이 있다. 예수가 여자를 통해서 나온다.
음.
이런 뜻이잖아요. 하나님 보좌 앞으로 이 말씀은 천국 보좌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 천국을 말씀하시는 것으로 지금까지 천국에는 경륜적으로 볼 때에 주님께서만 천국에 들어가셨고, 왜 그럴까요? 천국은 부활이 이루어져야 들어가기 때문에 부활된 사람은 주님 한 분밖에 없단 말이요.
그,
이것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요한복음 삼 장 십이 절은 무슨 말씀인가 한번
내가 땅에 뭐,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 없느니라. 아멘.
정확하게 써 있잖아요.
예, 예.
예수님밖에 하늘로 올라갔다 얘기는 이것은 하늘 보좌로 올라갔다 그런 게 기능하고 다 합쳐보면 아, 하나님 아버지가 있는 보좌 우편에 예수님만 올라가셨지 인성을 입고 있었던 사람으로는 아무도 올라간 자가 없어. 이 얘기잖아요.
네. 아멘.
예. 그래서 성경을 짝을 맞춰야 돼. 근데 여기서 하늘에 올라갔다 그러면 낙원에 간 것도 하늘 맞아요. 에덴 동산도 하늘 맞아요. 근데 보좌는 하늘 보좌는 하늘 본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하고 하늘 보좌하고 똑같이 있어요. 하늘 보좌 동편 쪽에다가 새로 만들었어요.
음.
하늘 동편 보좌 우편에다가 동쪽 방향에다가 새로 만들었잖아요. 목사님 어디 가셨어요?
네. 아, 있어요.
<laughs> 대답 안 하는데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이 얘기가 낙원에 올라갔다 에덴 동산에 갔다 그 얘기가 아니야. 하나님 보좌로는 예수님만 올라갔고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야곱이나 에녹이나 이런 사람들은 낙원에 가 영혼만 있단 말이야.
아멘.
영혼만.
아, 예,
예수님은 부활돼서 올라간 거고,
예,
부활돼야 보좌에 들어가는 거고, 부활되기 전에는 낙원에 머무르고 있는 거고,
예, 예. 아멘.
범죄하기 전에 세상으로 쫓겨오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 영이 있었고, 지금도 에덴 동산에서
어,
화영검을 두고 지키고 있고, 거기에 영들이 이 땅에 오면은 아기가 하나씩 생겨나는 거죠.
아멘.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이십구 절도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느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가장 우리 중에 있도다.
예,
이 얘기는 다윗이 묘가 아직 다윗이 아직 부활 안 됐어 이 소리요.
예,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이러잖아요.
예, 네,
여기서 다윗이 지금 낙원에 가 있거든요, 목사님.
예,
낙원에 가 있는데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이렇게 얘기하면 다윗은 지금 왜 음부 에, 아브라함 품에 있었단 말이요.
아멘. 예, 예,
그, 그런 뜻도 되는 거고,
예,
낙원도 하나님 보좌로 치는 게 아니고 별도로 치야 되는 거예요.
예. 아멘.
그래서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가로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이런 짝을 다 맞춰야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멘.
부활하는 그림이죠. 그림이야.
예.
이제 드디어 육 절이 아주 비밀이 또 들어있어요. 육 절을 한 번만 읽어주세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아멘.
그 여자가 그러면 여자가 우리 교회라고 생각하면 이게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예,
그 여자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아멘.
삼 년 만에 이스라엘이 페트라성에 숨어서 보호를 받는단 말이에요.
아멘.
이스라엘이 두 증인으로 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회개하고 늦은 미성령 받고 예수 믿어지는 거듭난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특별히 보호하시고 신앙교육, 초보 교육을 시킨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그 여자가 광야로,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광야가 교회.
예.
도망함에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에, 말하면 양육하더라. 양육, 교육, 성경 공부 이런 뜻이요.
예, 예,
이사야 육십이, 이십육 장 이십 절 내 백성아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 내 문을 닫고 노아를 지나갈 때까지 잠깐 숨어 있으라 이렇게 해서 얘기한 대로 이들을 특별히 성령 받은 사람들을 숨겨놨다가 이들이 천년왕국에 들어간단 말이야.
예. 예.
육신을 입고 들어가서 열두 지파를 완전히 회복시키는 씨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아멘.
요것을 지금 그런 게 그 여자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여자가 이스라엘로 등장해야 맞는 거잖아요, 이게.
예, 예,
그러면 이 여자가 이스라엘로 해석 않고 이걸 교회로 해석해 버리면 교회가 또 양육받으러 가는 말이에요. 우리 첫 열매들이.
예. 예.
우리 첫 열매들은 열매 맺어져 있어야 돼요. 인자 뭐를 인자 보리를 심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열매를 맺어야지.
늦은 비성령을 새로 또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너무너무 안 맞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참 답답하죠.
<laughs>
욥기서 구 장 구 절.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귀한 일을 행하시느니이다. 그가 내 앞으로 지나가시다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나아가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거기서 천이백육십일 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한 곳이 있더라. 아멘.
여기 이제 양육한다는 얘기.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네. 음.
일 거기서 광야에서 천이백육십 일, 이 삼 년 반 동안이야.
네.
육십 일 동안 저희를 양육하기 위해서 하나님 예배하는 곳에서 숨겨놓고 양육시킨다 이 얘기예요. 성령 늦은 비 성령 받고 예수 죽였, 아 우리가 예수 죽였구나 통곡하고 회개하는 사람들, 유대인들 통곡하고 회개하고 자기들이 예, 죽인 예수, 자기들이 징그럽게 여기는 원수로 여기는 예수가 우리가 메시아구나.
네. 네네네.
늦은 비 성령 받으니까 눈이 열려가지고 거듭나가지고 영적인 사람이 돼가지고 비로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맞이하고 그들이 광야 교회에 페트라성이 어디 그런 데 숨, 숨어가지고 숨겨가지고 그들을 보호해준다.
음, 맞지. 예, 예. 음.
그 얘기 후 삼 년 반 동안
네네네.
이게 앞뒤가 탁탁탁 이렇게 다 맞이야지.
아멘.
그래서 여기서 밀실에 가서 그들을 숨긴다. 욥기서 구 장 구 절에는 그렇게 써놨죠.
네.
스가랴서 팔 장 이십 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후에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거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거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할 것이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아멘. 여기서 제가 설명하면서 읽을게요.
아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여기서는 스가랴서 팔 장 이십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게 천년 왕국에서 벌어지는 그 사람들이 생활하는 것을 설명해 준 거예요. 유일하게.
아멘.
예. 이것을 앞뒤 문맥으로 읽어보면 이것은 구약도 아니고 신약도 아니고 이것은 어느 시점도 아니고 천년왕국에서만 있을 수 있는 말이라는 걸 성경이 열리면 안단 말이에요.
음.
열리면, 안 열리면 전혀 분별이 안 가는 거고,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는데 그 후에 여러 백성, 그 후에 그러면 항상 성경에서 그 후에 그러면 천년왕국, 천년, 천년이라는 기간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예, 예. 음. 아멘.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이 거민. 그래서 글씨 하나하나를 다 해석이 가능하지 해야만 되는 거야. 여러 나라 백성들이 온단 말이야. 이 성읍 거문 저 성읍 거문으로 이르되 우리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자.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분별이 가는 거야. 이 세상에서는 구약에서나 이 세상에서나 절대 예수 믿으라고는 호락호락 믿지를 않아요.
아멘.
사람들이 뺀질 뺀질 안 믿고 내일 믿을게 모레 믿을게 그러고 여간해서 안 받아들인단 말이야.
그래요. 맞아요. 네. 네네네.
근데 여기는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막 나도 좀 데리고 가라, 막 나도 은혜를 받게 데리고 가라, 막 막 서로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이 아, 천년왕국에는 막 큰 나라도 있고 작은 나라도 있고 이 세상하고 똑같으네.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하면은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는 방언이 다른 열국 백성이, 열국 백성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뜻이요.
네.
유다 사람, 이게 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않고 유다 사람 그러지.
네.
양육받고 교육받은 게 유다 사람만 양육받았단 말이야. 열 지파는 죽어서 영만 지금 있단 말이야. 영만 무덤 속에.
네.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에서 다시 이들이 태어나는 거야. 그래서 유다 사람 옷자락 잡고서나 야 우리도 좀 데리고 가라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다. 그런 게 이들이 광야에서 양육받았다는 말, 성경 공부했다는 말, 삼 년 반 동안.
네네네.
그러니까 이들이 신학, 우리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회자들이 됐다.
네.
당신들이 하나님 잘한다고 우리가 소문 들었다. 그러니까 우리 좀 은혜 받게 해줘. 그러면 옷자락 붙들고 늘어진다 이 얘기요.
아멘.
이 세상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없는 거고, 이것을 잘 이해를 하면 아 이게 천년왕국이구나 하고 알, 알게 되는 거죠.
아멘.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고 하노라 하리라. 우리 좀 은혜 받게 해줘. 막 이렇게 사정하는 거예요.
음.
사정하는 거예요. 이 천년왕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거기는 방언도 달라. 영어 쓰는 나라도 있고 한국 쓰는 나라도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도 천년왕국에는 대부분 한글을 많이 쓸 거예요.
네.
한글.
음.
한글이 그렇게 우수하고 좋대요.
아.
컴퓨터 이런 데 들어가서 이 적응하는 데는 한글만큼 우수한 글이 없다는 거예요.
음. 아.
요거 하나만 더 하고 마치는 걸로.
아멘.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구 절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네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쓴 그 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목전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간 바 열국에서 취하며 그 사면에서 모아서 그 고토로 돌아가게 하고. 아멘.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 손에 있는 바 요셉과 짝 이스라엘 지파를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다. 이 얘기는 에브라임 지파는 열 지파 북이스라엘 대표를 띠는 게 에브라임 지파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이제 요셉의 큰아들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하면 열 지파, 북이스라엘 망원 지파, 이방 나라 된 지파 이런 뜻이요.
음. 아멘.
그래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다 몸은 다 썩어서 송장 뼈다구 돼버린 거고 영만 살아있어.
네. 아멘.
이 영들을 다시 천년왕국에서 에, 유다 지파를 통해서 아기로 다시 태어나서 이들이 일반 백성으로 천국에 들어간다. 이 얘기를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야.
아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막대기다 묶어서 취하여 유다 막대기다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된다. 그러니까 한 나라가 된다 그 얘기요.
예, 예.
유다를 통해서 열 지파가 다 아기로 다시 태어나는 걸 얘기하는 거야.
네네네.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 쓴 막대기를 무리의 목전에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이스라엘 자손을 그 간바 열국에서 취하여 전 세계 열국에서 취해서 영들을 그 사면에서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합니다.
예, 예.
고토라는 것은 지금 북이스라엘 가장 지금 다윗이 확보했던 그 땅을 곧 열두 지파가 다 땅을 분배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점령한 그 상태, 그때가 고토란 말이에요. 거기 고토.
예, 예.
지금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유다 자기들 살던 지역 그 예루살렘 성 주변 그것만 회복한 거예요. 그것도 다 회복 못했어요.
예,
하마스가 차지하고 있잖아요.
예.
맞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고토 그러면은 천년왕국에는 유대지파 거기만 회복되는 게 아니라 유대 땅 고토가 다 회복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국에서 취하여 그 사면에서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한다. 그런 게 이스라엘 옛날 땅으로 다 열두 지파가 모여든단 말이에요. 열두 지파가 열 지파는 전부 해골로 무덤 속에 있다고 에스겔서에 쫙 또 나와요.
음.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일곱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아멘.